하나님의 역사는 때를 어기지 않고 제때 이루고 가지만 사람들은 각자 자기 아는 지식대로 생각할 뿐이다. 아는 자는 아는데 속해 따르며 살고 모르는 자는 모르는데 속해 산다. 아는 자는 하나님이 더 알게 하여 뜻을 행하게 하지만 모르는 자는 모르는 길을 감으로 인해 갈수록 더 모르게 된다. 빛과 어둠이다. 빛에 속해 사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어둠에 속해 사는 자는 세상 육에 속한 자다. 너희가 나를 따라올지라도 때로는 환난도 있고 억울함도 있고 고통도 당하게 된다. 그래도 끝까지 나를 따라와야 한다. 영원한 생명길이다. 만물들이 계절의 때에 맞춰 나타나고 성장하여 살아가듯 인생들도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살며 그 뜻을 좇아 행해야 한다. 강에서는 강물이 흘러가고 산에서는 산세가 흘러가고 사람들은 그 삶이 흘러가며 살아가듯 하나님이 때에 맞춰 뜻을 펴며 행하신다.